오늘은 바로 이것을 쓸 겁니다. 크로노 보이드 밴달. 빨간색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. 오늘의 맵은 아이스박스입니다. 아이스박스는 역시 제트 아닌가요? 그래, 가자! 계절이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. 어? What? 이게 안 깨졌습니다. 아! 가볼까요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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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일단은 밴달이 안 나오는 관계로 가디언을 쓰겠습니다. 있습니다. 녹화는 있습니다.
여기야.
사고요. 연막 안에 무조건! 어? 아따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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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! 사고요! 아니! 이게 왜 내가 안 맞아! 오! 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! 아, 꺼왔습니다. 제가 이제 tier를 살짝 올릴 건데 제가 플레이인 게 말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는 무조건 Radiant이기 때문에 <laughs> 고고고고고고고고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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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이거 쫄면 안 되겠습니다. 그냥 갖다 박아야 됩니다. 이거 존나 박아야 돼요. 발로란트는 자신감입니다. 똑똑히 봐라! 어? 아이! 좀 들어와! 들어와! 어? 어? 오? <laughs> 아니, 넘기는 족족 다 죽습니다. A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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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입니다. 개딸피, 개딸피입니다! 개딸피입니다! 아!
공격팀 승리.
오늘의 맵은 스플릿입니다. 스플릿은 역시 사이퍼 아닌가요? 누구도 내 눈을 피하지 못해. 오? 오늘의 맵은 어비스입니다. 어비스는 레이나 아닌가요? 심장을 멈추게 하겠어. 이 맞나요?
난 살아서 가족을 지켜야 해.
가족이 있나요? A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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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입니다. A사이드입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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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A입니까? 아니, 재밌어 없습니다. 아니, 아, 다 잡지 마세요. 나이스입니다. 아! 들어옵니다, 들어옵니다. 사고요, 사고요. 와, 지렸습니다. <laughs> 이거죠. 이래야 개꿀잼이죠. 오? 오? <laughs> 아니, 뭐야? 두 명 뭡니까? B입니다, B입니다, B입니다. 살려주세요.
아! 아, 있었죠! 이! 아니, 어이가 없습니다. 아니, 일을 아니, 분명 눌렀는데. 와보세요. What? 아, 이게 와! 아, 레이나 방금 뭐, 에? 아, 뭐, 에? 에, 뭐 개샷입니까? 어? 이건 뭔 개샷입니까? 바로 나가죠, 바로 들어가죠. 쌍남자 아닙니까? 어, 어, 어! 어? 자꾸! 아! 자꾸! 와! 지렸습니다! 이거는 무조건 뻔했죠! 어! 확인했습니다. 있습니다. 아, 내꺼! 사이트에 있지 않나요? 아, 내꺼! 아니, 개노심입니다. 아니, 제트가 다 잡아요. 발발 따라라! 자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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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! 우와! 지지입니다! 이거죠. 와, 방금 개씹지랬죠. 이거, 이것이 사장못입니다. 어, 어, 어.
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.